무측천 묘 앞에 예순한 개 무두석상, 수천년간 풀리지 않다가 두 농부가 풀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무측천은 중국 역사상 유일한 정통 여황제입니다. 그녀의 삶은 그녀가 죽은 후에도 전설과 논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 속의 장점과 단점은 모든 사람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그녀의 무덤 역시 마찬가지로 신비롭습니다. 그녀의 무덤 앞에는 머리가 없는 돌로 된 사람이 예순한 명 있었습니다. 이 머리 없는 돌 조각상의 정체와 중요성은 오랫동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천구백칠십사 년이 되어서야 두 농부가 영묘 근처에서 잡초를 베던 중 우연히 석상의 머리를 발견했고, 이로써 천년 동안 숨겨져 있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그럼 그 이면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 걸까요? 오늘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측천의 무덤. 무측천의 무덤은 건릉, 건릉, 으로 산시성 셴양시 건현에 있다. 이곳은 당나라 황제의 무덤 중 가장 잘 보존되어 있다. 이 무덤을 누군가가 도굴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그러나 무덤의 내부 구조가 너무 이상해서 도굴꾼들은 감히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다고 한다. 이는 당나라 시대에 도굴되지 않은 유일한 황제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건릉은 규모가 매우 커서 면적이 천이백 에이커가 넘습니다. 영묘 안에는 다양한 건물과 조각품, 석조 조각품 등이 있다. 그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영묘 앞에 있는 비문이 없는 석비와 머리가 없는 석인입니다. 비문이 없는 비석이란 무엇인가? 이는 무측천이 자신을 위해 세운 거대한 석비로 높이가 약 육 점 삼 미터, 무게가 구십팔 톤에 달한다고 전해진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돌은 비문을 새기는 데 사용되어 무덤 주인의 삶의 영광스러운 업적을 기록합니다. 무측천의 비석에는 글자가 없이 새겨진 글은 없습니다. 물론 일부 사람들은 비문에 적힌 글자가 침식되었다고 말합니다. 글자가 없는 비석에 대한 나의 가장 일반적인 의견은 무측천이 그녀의 장단점을 판단하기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후세의 판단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측천이 자신이 너무 많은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여 자신에 대해 자랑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무측천의 겸손함과 지혜로 인해 자신의 공로와 단점이 시대에 따라 제한되거나 편견을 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비문이 없는 비석을 남겨 자신의 정치적 업적과 영향력을 수천 년 동안 불멸로 남겼다고 믿습니다. 철릉의 머리 없는 석인.
명문이 없는 비석 외에도 건릉의 머리 없는 비석도 매우 신비로운 역사적 유물이었습니다. 머리가 없는 석인상은 영묘 앞에 놓인 예순한 개의 석상이다. 그들의 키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칠칠 미터까지 다양합니다. 그들의 의복과 머리 스타일은 당나라의 관습과 다르기 때문에 매우 이국적으로 보입니다. 이상한 점은 이 돌인간들은 머리가 없고 몸통만 있다는 점인데 이로 인해 사람들에게 이상하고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머리 없는 돌인간의 기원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무측천의 적들이 복수심으로 돌사람의 머리를 떨어뜨렸다고 믿는다. 일부 사람들은 전염병을 몰아내기 위해 지역 주민들이 돌사람의 머리를 잘랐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은 지진이나 다른 자연재해로 인해 피해가 발생했다고 믿습니다. 이런 추측을 뒷받침할 결정적인 증거가 없으므로 이 미스터리는 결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두 농부가 영묘 근처에서 잡초를 베던 중 우연히 무언가 딱딱한 것에 부딪혔습니다. 그들이 땅을 파헤쳐보니 정교한 돌로 만든 사람의 머리가 있었지만 그 남자 본인은 그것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계속해서 아래와 옆으로 파고 들어가자 그들은 실제로 그런 돌머리를 훨씬 더 많이 발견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것이 큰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안에서는 고대 유물을 발굴하는 일이 흔했기 때문에 그들은 곧바로 지역 전문가에게 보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장으로 달려가 총 예순한 개의 돌머리가 있는 것을 발견했는데 이는 무덤 앞에 있는 머리 없는 돌머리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러자 전문가들은 돌머리를 다시 가져와서 신중한 조사를 진행했고 마침내 천년 된 이 미스터리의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문제의 진실. 전문가들은 석상두상의 모습, 옷차림, 헤어스타일, 기타 특징을 분석한 결과 이 석상두상은 한족이 아니라 투르크족이나 다른 소수민족 또는 정권의 사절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투르크족은 고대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한때 강력한 투르크 제국을 건설했지만 나중에 당나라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투르크계 민족은 머리에 큰 수염과 땋은 머리를 특징으로 하는데 이는 한족과 매우 다릅니다. 전문가들은 이 돌머리상이 무측천이 자신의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 조각한 투르크 지도자와 장관들의 초상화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측천의 통치 기간의 나라가 부강하고 외세의 교류가 활발했으며 많은 속국을 회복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정관 양식의 유산이 많다는 말도 있습니다.
정복당한 속국 중에는 다양한 투르크족이 있었습니다. 무측천은 이정, 소정방 등 유명한 장군들을 여러 차례 파견하여 돌궐을 정복하고 당나라에 복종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두 나라 사이의 우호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투르크칸과 결혼했습니다. 무측천의 통치 기간 동안 여러 나라의 사절이 그녀에게 여러 번 찾아와 경의를 표하며 복종을 표했습니다. 그녀가 죽었을 때조차도 이들 투르크계 속국들은 그녀의 장례식에 대표자를 보내어 그녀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들 가신국들의 충성심을 기리기 위해 무측천과 그녀의 대신들은 그들의 모습을 석상으로 조각하여 명예와 존경의 표시로 각자의 능묘 앞에 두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하여 건릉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예순한 명의 석인들의 머리가 떨어져 나갔는데 그래서 머리 없는 석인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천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이 미스터리는 두 농부가 돌사람의 머리를 발견하면서 마침내 우연히 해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머리 없는 석인상은 무측천의 능묘의 풍경일 뿐만 아니라 무측천의 역사의 한 시대를 증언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유물들은 그녀가 나라를 다스리는 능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당나라의 개방성과 관용을 반영하고 더 중요하게는 중국 문화의 매력과 영향력을 체현하고 있습니다. 이 머리 없는 돌인간은 전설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훌륭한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어떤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신가요?